제삼 차 일천번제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 라는 새로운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 일까지 진행됩니다. 일천번제 기도회에 계속 참석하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크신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유월 십삼 일부터 교육부의 현장 예배가 오픈합니다. 모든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가 함께 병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이비에스 어린이 성경학교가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이십오일 금요일까지 저녁 여섯 시에 열립니다. 대상은 만 사 세부터 오 학년까지 학생입니다. 비전센터에서 현장 예배로 드리며 온라인 옵션도 있습니다. 신청은 교회 웹사이트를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월 십삼일 이후 신청은 교육비 인상이 있으므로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월 십삼일 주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백신 접종을 실시합니다. 장소는 미라클센터 셔틀버스 주차장입니다. 신청은 유월 육일 주일까지 각 그룹 담당 교역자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인이 아니어도 접종이 가능하오니 전도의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